É, Tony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야, 너무 멋진 가는 영어 공연이었습니다. 우리 두 곡이나 멋지게 보여는데큰 인사 준비했습니다. 시작. 시작. I love you. 잘했어요. 우리 부모님들다 알아 들으셨죠? 저도 어, 가 알아 들었어요. 네, 알아 들으신 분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사랑하게. 봐, 딱 나오잖아. 박수 야 치면 태장을 만난다는 거, 박수. 가자, 그렇죠. 들어가자. 들어가자.